예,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일일 새벽 다섯 시 반 정도 되었는데요. 새벽 한 세 시 이후부터 이렇게 한국에 대보름달이 보이고 있습니다. 보통 때보다 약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밝은 그런 달이 보이고 있네요. 예, 특히 그 광야로 천문대 망원경을 통-, 아, 광야로의 그 천체 망원경을 통해서 지금 잠깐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함께 이렇게 천체 망원경을 제공해 주신 우리 동역자 여러분들 감사를 드립니다. 아, 모쪼록 이 달이 지금, 아, 열여섯 시간 이후에는 미국과 유럽과 아프리카 쪽에서 핏빛달이 되어서 짧은 시간 그 개기 월식이 일어납니다. 아, 그러나 한반도에는 다행스러움인지 이 달이 핏빛달이 되지 않고 이와 같이 예, 대보름달처럼 대보름달이 되었네요. Supermoon, 아, blue moon, 그 다음에 wolf moon이라고 할 정도로 과거 미국에서는 이러한 달이 겨울철에 뜨면은 그 늑대의 울음소리가 드러났다고 해서 이것을 겨울철에 보는 그 울프, 늑대달이다 이렇게 표현했다고 하지만 우리는 성경적으로 그 요엘서 이 장에 나오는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핏빛같이 되려니와, 그죠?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구원을 받는다는 그 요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그 말씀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예수님께서 그 그날 큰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한다는 말씀, 그리고 요한계시록 육 장에 여섯째 인이 떼실 때에 또 한 번 세상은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대풍에선 과실이 떨어지는 것 같이 떨어진다고 했습니다. 이런 모든 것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인 육천 년의 첫 열매인 첫째 부활자인 예수님의 몸된 신부와 이 땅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 내걸고 싸운 영적인 전사들인 광야에 나와서 예수님이 전체가 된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께서는 부르시러 올 밝은 징조가 아닐 수 없습니다.
어, 오히려 이번에 붉은 달을 관측하지 않는다는 것 자체는 우리들에게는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첫째 부활자로 주님 앞에 큰 소망이 넘치는 그렇게 아름다운 한국에는, 사우스코리아 북반구 한반도에는 거짓 평화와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노아의 때와 같이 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, 장가가는 이 심각한 상황에 빠져 있지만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하지 않고 성경 육십육 권 안에서 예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진리의 성령 되신 주님의 어린 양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며 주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참으로 소망스러운 이천십구 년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저는 이천십구 년 한국 시간으로 일월 이십일일 새벽 다섯 시 반에 서쪽에 떠있는 대보름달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보통 때보다 굉장히 빛나고 있습니다. 예, 마치 지구의 오대양 육대주의 그림을, 지도를 보는 것처럼 달의 모습이 그렇게, 예, 보이고 있네요.